이재명 대통령이 싱가포르와의 정상회담을 통해 제주산 쇠고기와 돼지고기의 수출 길을 열었습니다. 한국산 축산물이 싱가포르 시장에 진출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으로 아시아 프리미엄 시장 공략의 신호탄이 될 전망입니다. 이 대통령은 용산 대통령실에서 로런스 웡 싱가포르 총리와의 정상회담을 갖고 양국은 최초로 제주산 쇠고기와 돼지고기 수출에 합의했다며 이번 협정은 양국의 경제협력뿐만 아니라 농축산물 교역의 상징적인 진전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는 싱가포르는 세계에서 검역 기준이 가장 까다로운 나라 중 하나로 이번 합의는 우리 축산물의 안정성과 품질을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번 협정을 계기로 제주도산 축산물은 한우 브랜드의 고급 이미지를 앞세워 아시아 고급 외식 시장에 진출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농림축산식품부는 내년 상반기 중 첫 수출 물량이 출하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향후 말레이시아, 태국 등 인근 국가로도 수출망을 확대할 계획입니다. 양국은 경제뿐 아니라 안보와 기술 협력에서도 전략적 연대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양국은 방산기술 공동연구를 확대하고 싱가포르의 방산물자 다변화 과정에 한국이 적극 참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양국은 사이버 보안과 온라인 사기, 금융범죄 등 초국가적 범죄에 공동 대응하기 위한 정책 공조에도 뜻을 모았습니다.